저는 누가 창업을 해보고 싶다, 시도하고 싶다 하면은 무조건 추천하는 편이에요. 여기서 실패할 수 있는 가능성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1인 창업 하는데 5천만 원, 1억 드릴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드리려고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100만 원 아니면 뭐 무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것부터 사이드 프로젝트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런 말이 떠오르는데 why not? <laughs> 안 돼도 내 경험이 되고, 안 돼도 배움이 있고 경험이 있고, 되면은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거고. 창업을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닐 수 있지만 제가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보는 거를 추천하는 이유 5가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한번 체크를 해보기 위함이에요. 직접 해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누구나 사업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은 그렇진 않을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원하는 게 다르고 상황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니까. 그러다 보니까 속도나 결과는 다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해보다가 부업으로 한 50만 원 벌다가 그칠 수도 있고, 제 동생이 그랬어요. 제 동생이 실제로 퇴사하고 스마트 스토어 했다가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수익 내고 그 다음에 다시 회사 들어갔어요. 또 어떤 사람은 계속 더 시도해서 뭐 월 한 300만 원 버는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시도했는데 10만 원도 못 벌고 아, 나는 사업 쪽은 아닌가 보다, 나는 안 맞는가 보다 하고 끝날 수도 있겠죠. 테스트해보는 경험은 굉장히 가치 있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 이유, 한번 창업을 시도를 해보면 회사 다닐 때도 마인드가 달라지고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내가 직접 고객을 모아보기도 하고 상품을 팔아보기도 하고 고객을 만족시키려 노력도 해봤다. 이거는 전체 흐름을 보는 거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고, 회사에 들어가면 대부분 전체 일을 하지는 않고 자신이 맡은 일부의 일을 하잖아요. 그리고 창업을 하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을 져야 돼요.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질 때랑 일부만 책임질 때 내가 해야 하는 역할과 그리고 거기서 오는 내 능력 발전이 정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면 나 회사 다니는 게 더 즐겁네 할 수도 있고요. 나 사업이랑 잘 안 맞는 사람이었어. 회사 열심히 다녀야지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내가 회사에서 뭘 배워야겠다, 앞으로 사업을 하려면 회사에서는 어떤 것들을 좀 봐야겠다, 이런 거를 느낄 수도 있어요. 또 내가 계속 직장을 다닐 거라고 하더라도 이 전체를 보는 눈을 가지고 회사에서 성과를 더 잘 낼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스스로 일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인데요. 저는 사실 이 1인 창업이라는 게 단지 돈에 대한 게 아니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특히 저는 오랫동안 주부로 있으시면서 아이를 키우다가 다시 일을 하고자 할 때, 혹은 오랫동안 이제 경력이 끊기고 해서 다시 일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을 볼 때, 누군가 나에게 일을 주지 않아도 내가 일을 시작할 수 있고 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참 좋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젊을 때는 괜찮아요. 어차피 나에게 일을 줄 사람들은 있어요. 그런데 50대, 60대 때는 내가 누군가한테 뽑혀서 일을 하는 기회가 굉장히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근데 노후에도 일은 필요하거든요. 돈이 필요해서 뿐만이 아니라 저는 이거는 뭔가가 다른 사람을 돕는 일, 그 의미를 찾는 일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일을 나에게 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사람은 이게 되게 어려울 거예요. 특히 노후가 됐을 때. 근데 내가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기만 해도 돈을 꼭 벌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기획해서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냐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번째는 주 5일 출퇴근해서 자유로울 유일한 방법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 의무적으로 회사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어야 된다라는 그 컨셉 자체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내가 왜 그렇게 많은 시간을 회사에서 계속 있어야 되지? 라는 거에 대한 저의 이유가 없었고, 좀 자유를 많이 추구하는 편이라 자유롭게 내 시간을 구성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하고 싶다 생각했거든요. 이거는 정말 사람마다 성향마다 달라요. 왜냐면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또 회사 들어가서 일하면 잘했을 것 같고 좋아했을 것 같아요. 저는 워낙 그런 거를 좀 좋아하지 않아서 사업을 했는데, 근데 창업이 아니면 이런 완전히 자유로운 라이프를 내가 이런 스타일을 구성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거의 없죠. 최소한 프리랜서라도 돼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이런 게 좀 중요한 사람이다. 좀 이런 자유가 중요하고 경제적 자유든 시간적 자유든 내가 좀 더 원한다. 지금 내가 회사를 다닐 때 받을 수 있는 것보다 이상의 가능성을 원한다라고 한다면 사실 창업이거든요. 시간적 자유나 경제적 자유에 있어서는 회사를 다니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훨씬 더 큰 가능성을 주는 게 창업이거든요. 실제로 저도 사업을 해서 20대 초반에는 제가 정말 내가 앞으로 벌 거라고 생각하지도 못한 돈을 벌어봤고, 뭐 이거는 이제 기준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한테는 되게 큰 돈이었고, 또 시간적으로 굉장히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고 살 수 있게 됐거든요. 만약에 그거를 내가 꿈꿔보고 싶다라면 1인 창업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한번 도전을 해볼 가치가 굉장히 있죠. 다섯 번째는 내 진짜 능력을 키우게 된다는 거. 창업이든 취업이든 어쨌든 직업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해요. 내가 먹고 사는 문제인데, 먹고 살려면 능력을 키워야 되는데 1인 창업을 도전해보면 좋은 게, 그거를 해보면 내 능력의 민낯을 그때서야 보게 돼요. 제가 처음 사업을 시도했을 때 그걸 느꼈거든요. 아, 나는 능력이 없네? 실제 가치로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반면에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할 때는요, 내 능력이 부족해도 그게 잘, 그러니까 느껴는 지지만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내 능력이 부족해도 다른 사람의 능력들과 같이 이렇게 합해지는 거기 때문에 회사가 잘 굴러가거든요. 근데 1인 창업을 하면 내 능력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냥 내가 쌓아야 할 능력이 굉장히 많아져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지난번 영상에서 내용이 그거였잖아요. 사업할 때 어떤 능력 키워야 되고 어떤 기술 키워야 되는지. 회사 다닐 거면 그거를 다 키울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능력이 없다는 걸 더 처절하게 느끼게 되고 능력을 키워야 될 이유가 생기기 때문에 정말 야생에서 살아남는 법을 좀 빡세게 배우게 되는 거죠. 저는 어쨌든 직업을 가지고 앞으로 평생 살아나가려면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생각 정말 많이 하거든요. 돈 벌면서 성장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창업이 정말 매력적이거든요. 여러분이 창업을 하고 싶은 이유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여러분이 창업을 하고 싶은 이유를 좀 얘기해 주셔도 제가 되게 참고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업에서 빠른 시작과 선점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네, 미리 좀 예고를 하면 저도 <laughs> 또 금방 찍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